안녕하세요, 락피쉬맨입니다. 오늘은 포항 쪽에 출조를 했거든요. 오늘 대상 어종은 광어 그리고 양태 정도가 되겠죠. 아, 광어낚시 진짜 오랜만에 한번 해보는데, 물론 포항이라서 잡을지 안 잡을지는 조금 그렇습니다. <laughs> 일단 출조를 했으니까 낚시를 한번 해보죠. 찍고 천천히 액션을 한번 보죠. 바이트! 뭐지? 밑에서 받아먹는 그런 입질이 오긴 왔는데 플랫피쉬 낚시를 너무 안 했는가 조금 챔질이 늦은 것 같기도 하고, 아, 아깝습니다. 입질 바이트! 크다! 이야, 이거 뭐지? 농어가 왜 이렇게 처박지? 엄청 꾹꾹 박았거든요. 뭘까요? 와, 간다. 잠시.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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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와, 뭐야, 이거. 아, 사이즈 좀 큰 양태인데, 와, 힘을 이리 쓰는구나. 양태 사이즈가 5자가 넘어가다 보니까, 와, 힘이 어마어마합니다. 저는 혹시나 광어 좀 큰 사이즈인지 알고, 아, 좀 긴장해 가지고 떨채도 준비하고 했는데 양태네, 양태. 근데 손맛은 최고였습니다, 최고. 한 55나 뭐 55 조금 넘을란가 그렇네요. 자, 피쉬헤드 싱커에다가 옵셋 훅을 달았거든요. 야, 좀 가만히 있어봐라. 요렇게 요렇게.
보내주죠. 일단은 저는 더 큰 사이즈를, 광어나 좀 더 큰 사이즈를 원하기 때문에 가라. 지금 피쉬헤드싱커 25g을 사용 중이거든요. 피쉬헤드싱커에 에기를 달면 갑오징어, 뭐 쭈꾸미, 문어 채비가 되고, 이렇게 offset hook이나 wide gap hook을 달면 또 광어, 양태, 뭐 농어까지 되거든요. 꾹꾹꾹꾹 일로와봐, 일로와봐. 새가 한 마리 있네요. 오랜만에 flatfish죠. 뭐 광어, 양태, 뭐 바닥층에 있는 고기들을 flatfish라 하죠. 오랜만에 flatfish 낚시를 하다 보니까 조금 긴장도 하고 흥분도 하고, 아, 또 손맛을 보니까 상당히 좋습니다. 계속 한번 노려보죠. 지금 사용하는 웜은 광킬 덕쉐드거든요. 크기는 4인치입니다. 한 10cm 정도 그래 되죠. 색상은 한 8가지 색상이 나오는데, 조금 전에 잡았던 거는 필수 색상이죠. 워터멜론으로 잡았고, 지금은 약간 파란색 계열 웜으로 교체를 했거든요. 요 웜에 반응이 없으면 또 다른 웜도 한 써보고 그렇게 한번 해보죠. 여기서 영 반응이 없다 그러면 테트라 조금 위험하지만 테트라에서도 한번 놀아보죠. 아야, 바이트! 빠졌다. 순간적으로 챔질을 했을 때 딱 바이트가 됐습니다. 근데 얘가 이제 밑으로 들어가니까 그냥 로드가 쑥 딸려갔거든요. 다시 한번 노려보죠. 아, 진짜 아깝네. 입질 바이트! 아이가 늦었나? 바이트! 양태인지 광어인지 뭐 다른 어종인지 모르겠지만 지금 상당히 예민하거든요. 입질도 상당히 약하고 상 물었다가 챔질하려고 하면 나쁘고, 지금 상이 조금 좋지 않고 상당히 어렵습니다.
오늘 마지막 갯바위입니다. 포항에서 광어 잡기 너무 힘듭니다. 광어뿐만이 아니고 양태까지도 지금은 잡기가 힘들어요. 여기서 마지막 낚시를 해보고 철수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아, 어려워 어려워. 바이트! 아, 왔다. 이제 한 마리 왔습니다. 아! 집에 갈래. 광어도 없고, 광어는커녕 양태도 없고, 지지입니다. 지지. 철수가 맞는 것 같아요. 아, 다음에 리벤지 다시 한번 와야 될 것 같습니다. 아, 오늘 날씨도 좋고 바다 상황도 좋은데 고기가 그렇게 많이 안 들어온 것 같아요. 이래 봐도 안 되고 저래 봐도 안 되고, 뭐 몇 번의 바이트는 받았지만 확실하게 잡아내질 못했습니다. 조금 아쉽긴 하네요. 철수하기 전에 요즘 제가 네이버에 판매하는 싱커가 있습니다. 저번 영상에도 있지만 피쉬헤드 싱커라고 있거든요. 간단하게 설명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네이버 스마트 스토어로 판매하고 있는 피쉬헤드 싱커입니다. 위에 고리 쪽 보면 스플릿 링이 달렸죠. 지금은 이런 식으로 판매를 하고 있는데, 주꾸미, 갑오징어, 문어 요런 거 전용으로 잡는 뭐 싱커거든요. 에기를 달았을 때는 이런 형식이 됩니다. 이것도 가까이서 보면 이런 형식이거든요. 완전 바닥층을 노리는 그런 채비의 싱커라고 보시면 됩니다. 액션을 주고 싱커가 바닥에 깔아졌을 때 에기가 바닥에 붙어버리면 액션이 좀 안 나오겠죠, 아무래도. 근데 제가 테스트를 계속 해본 결과 수평 에기거든요. 수평 에기를 썼을 때 싱커가 바닥에 닿았다 그러면 에기가 살짝 뜹니다. 뒤에 바늘이 있어도 부력이 있다 보니까 에기가 살짝 뜨거든요. 뜨는 이유는 부력이 있으니까 뜨려고 하겠죠. 뜨려고 하는데 에기 머리가 싱커에 고정이 되어 있습니다. 에기 머리는 싱커에 고정이 되어 있고 이런 식으로 부력 때문에 살짝 뜨게 되는 거죠. 거기서 이제 파도나 뭐 조류가 있다 그러면 이런 식으로 살랑살랑 그러겠죠.
바닥에 붙어 가지고 이래 움직이는 것보다 살짝 떠 가지고 움직이는 게 아무래도 유혹을 잘하겠죠. 쭈꾸미든 갑오징어든 문어든 바닥에 닿았을 때 그런 식으로 에기의 액션이 나오다 보니까 확실하게 쭈꾸미, 갑오징어 유혹을 잘하는 그런 채비의 싱커라고 보시면 돼요. 수평에기라 해가지고 절대 바닷속에 들어갔을 때 수평을 안 잡아줍니다. 그런 에기는 <laughs> 절대 없습니다. 물을 받아놓고 에기만 담가 놨을 때는 뭐 수평을 잡아 놓은 상태이기 때문에 당연히 수평이 되겠죠. 근데 실전에서는 절대 그렇지가 않아요. 피쉬헤드 싱커는 고리가 위로 향하고 있고 고리가 에기 머리를 딱 잡아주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수평 에기가 서는 거죠. 이 채비의 액션 같은 경우는 질질 끄는 것보다는 호핑을 크게 하는 게 아니고 작게 있죠. 작게 한 두 번, 세 번 정도 주는 게 좋거든요. 살짝 떴다가 깔아앉고, 떴다가 깔아앉고, 무게중심이 밑에 이런 식으로 가만히 있을 때 이런 식으로 서가 있죠. 그러면 침강할 때도 무게중심이 밑에 있다 보니까 이런 식으로 깔아앉겠죠. 이런 식으로 깔아앉아 가지고 바닥에 딱 닿겠죠. 그러면 에기는 살짝 떠 가지고 액션이 요래 들어간 거죠. 액션은 질질질 끄는 것보다는 호핑 작게, 호핑을 크게 하면 안 됩니다. 뭐 lift and fall 뭐 <laughs> 이런 게 아니고 쭈꾸미 갑오징어 잡을 때는 호핑을 작게 두 번 아니면 세 번 해가지고 스테이 주죠. 무조건 멈춰줘야 되는 거죠. 호핑 한 번, 두 번 멈춰주고, 그러면 에기가 요래 싹싹 액션이 들어가고, 물론 이제 조류가 강하면 얘가 이런 식으로 누울 수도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도 누울 수 있고, 조류가 센 구간은 어쩔 수가 없죠. 엄청 고그람의 봉돌이 아니다 보니까 어떤 채비를 쓰든지 조류가 있으면 그 조류 방향으로 에기가 막 이래 되겠죠.
근데 조류가 약하고 파도가 조금 있을 때는 무게중심이 확실하게 밑으로 잡아 가지고 에기에 자연스러운 액션이 나온다, 요런 거죠. 그리고 웜 같은 경우도 제가 판매를 하는 제품이 있는데 아직 판매는 지금은 안 하고 있어요. 여기 보시면 오늘 제가 사용했던 웜들이거든요. 4인치, 한 10cm 정도 되죠. 10cm 정도 되는데 꼬리 부분이 액션이 정말 잘 나옵니다. 이런 식으로 생겼는데 꼬리 부분 액션이 정말 잘 나와요. 폴링 때 꼬리가 살랑살랑 거리면서 뭐 깔아앉기 때문에 광어, 뭐 flatfish 종류, 뭐 우럭 이렇게 상당히 잘 노리거든요. 요런 웜도 판매 예정이고, 그리고 또 파장도 조금 일으키고 꼬리도 살랑살랑 거리는 요런 웜도 판매를 할 예정입니다. 얘 같은 경우는 꼬리 쪽에 파장도 좀 일으키고, 그리고 오리발 형식이다 보니까 폴링 때 상당히 어필력이 대단하거든요. 폴링 때 꼬리 부분이 완전 요동치면서 그렇게 폴링이 되는데, 확실하게 광어도 우럭이든 확실하게 잡아낼 수 있는 그런 웜이라고 보시면 돼요. 요것도 나중에 네이버로 업로드를 할 건데, 요것도 관심 있으신 분들은 한번 검색해 가지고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뭐 다른 웜들도 있습니다. 다른 웜들도 있는데 조금 많이 보셨던 웜일 수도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제가 광어 낚시를 좋아하다 보니까 웜을 제가 요런 거 괜찮다 하는 것들 조금 판매를 해볼 예정이거든요. 업로드를 하게 되면 제가 다시 한번 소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